잠깐만.
얼마 줄래? 얼마에 가져가십니까 이거? 5,000골? 안돼, 나 골드 안 받고 해가지고 난 좀 입찰하기 좀 그런데. 각 나오면 살게요. 각 나오면. 사실 분 사십시오. 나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한번 보고 싶네. 과연? 아, 이 째째하게 왜 그래 이 사람들. 어?
안 돼, 임마.
그래, 5,000골부터 시작해야지.
어?
어? 지금부터 서로 싸워라. 6,000골? 아, 6,000골 드세요. 6,000골이면 인정. 저는 카멘사관 제외하고 말씀드릴게요. 그냥 한 주에 6만 골 이상 본다고 보면 돼. 한 캐릭당. Good. 아, 1,000원 너무 맛있습니다. 1,000원 너무 맛있어요. 카멘 13 들고 1,000원 얻는 사람. 아, 나 그새 하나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. 그때 팔았나? 블래스터에 있나? 그래, 하나 있었어, 나. 3,600원?
난 지금 1과 100 사이의 한 숫자를 생각하고 있어요.
<clears throat> 그냥 팔까? 연마 한번 해볼까? 아, 그냥 팔면 3,600원 이득인데. 근데 하지만 여기서 1연마를 하잖아? 바로 200골드, 씨. 안돼, 좀 에반데? 에반데? 그냥 파는 게 훨씬 이득인 것 같은데. 아니, 나중에 월요일쯤 되면은 이거 겁나 비싸지거든. 한 7,000골까지 오르거든. 아, 나는 그냥 팔래. 상업이 뜨겠냐고. 뜨면 얼마야? 27만 골드? 아, 누르는 게 맞나? 3,000골인데. 아, 3,000골이고? 3,000골이 이게 땅에서 떨어집니까, 이거? 갑자기 대가리 봉합됨. 아니, 안 뜨면 3,000골 손해잖아. 3,000골이면 쿠쿠 한 판인데요. 에라이! 뭐지? 아, 참, 이거. 36만 골드. 아, 좋네요. 이거 잘 붙이고 계셨네. 한 번 더 누르면 얼마야? 상상 한번 띄워봐? 아, 근데 치적이라 맛 없을 것 같아. 그냥 파는 게 낫다. 그냥 팔게요. 거기다 보라색 품질이라 더 비싸. 아니면 내가 쓸까? 아니야, 팔자. 비쌀 때 팔아야지. 우마우마이. 그러게요. 이제 육아 좀 빨리 읽을 수 있겠네. 기야. 이거지. 1680 찍은 이유. 아, 다시 한번 고맙습니다. 부축해주신 거.
이 녀석 각오해라. 돈 떨어지는 소리 같은데?